안녕하십니까. 슬기로운 국결생활의 중생입니다. 오늘은 지가 왜 국제연애를 했는지 출가 이유에 대해서 말해드릴 겁니다.
아, 잠시만요. 우리는 또 시청자님의 댓글에 피드백이 빠른 채널이죠. 네, 어떤 시청자님께서는 뭐 사투리가 재밌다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또 어떤 시청자님은 기존의 중생님 컨셉이 뭐 재밌다고 하시는 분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중생님은 오프닝은 사투리로 그리고 본 강의는 예, 기존 컨셉대로 이제 진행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최근에 현생님 말했다시피 파혼을 당해가 이게 정신적으로 좀 많이 힘듭니다. 그래갖고 이게 서울만 하기가 좀 되게 어려웠었는데, 우리 사랑하는 파혼당한 전 여자친구보다 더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원하신다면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그럼 시작할까요?
네.
오프닝은 그러면 이걸 하겠습니다.
네.
네, 오프닝 시작하겠습니다. 오프닝은 코리아 글로우 업입니다. 외국인 여성들이 한국에 살면서 한국의 화장법 또는 자기관리 방법을 배워가 이렇게 더 예뻐지는 걸 이렇게 인터넷에 찍어서 올리는 챌린지가 지금 열풍이라고 하는데, 지금 딱 봐도 막 예뻐졌지요, 선생님.
단순히 제 의견을 얘기하자면은 제가 제 와이프를 사랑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화장을 지워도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근데 저 정도면은 거의 사기치는 걸 가리킨 게 아닌가 싶네요.
막 그래도 화장해가 예뻐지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 보이소? 자기관리해도 안 예뻐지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우리 중생님은 근 30년 가까이 코리아 글로브 챌린지도 아니고 코리아에서 사셨는데 그대로네요.
아까 현생님은요?
저는 잘 결혼했습니다.
얼굴 보고 결혼한 거 아니잖아요.
제 와이프는 제 얼굴 보고 결혼했어요. <laughs> 네.
허허, 참. 제가 분발하겠습니다.
중생님, 그러니까 파혼당하는 거예요. 네.
치아라! 안녕하십니까. 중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국제연애를 선택했는지 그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차이로부터 오는 차별 때문에 저는 국제연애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털. 털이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팔, 가슴, 심지어 저는 등에도 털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정말 아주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 중, 고 내내 별명은 고릴라 혹은 오스트랄로피테쿠스를 줄여서 랄로였습니다. 그땐 몰랐지요. 이게 국내 시장에서 박살낼 하자가 될 줄은 정말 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한국은 털을 비위생적인 혹은 관리 안 한 남자로 봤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남성들은 팔이나 다리에 털 왁싱을 많이 하지요, 현생님.
저는 개인적으로 콧수염이랑 그리고 눈썹만 좀 관리해요.
외국은 그런 것도 잘 관리 안 하는데 우리나라 일단 털을 다 관리하니까. 그런데 저는 그 기준에서도 벗어난 남자로 정말 온몸에 털이 정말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제 소개팅 자리에서도 이런 말까지 들었습니다. 중생아, 다 괜찮은데 혹시 털 밀 생각은 없니? 그 순간 알았습니다. 나는 이 시장에서는 안 통하겠구나.
중생님, 근데 왜 털을 밀고 국내 여성을 만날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
네. 전 제 털을 너무 사랑합니다. 이게 제 개성이라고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모습 보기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제 존재감이죠. 정체성이고. 그래서 저는 다른 연애 시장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평범해지는 곳, 그곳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외국 영화를 보는데 남자 배우가 털이 많았어요. 근데 아무도 신경 안 쓰더라고요. 네, 선생님.
중생님, 저분 피어스 브로스넌이잖아요. 그쵸, 물론 털은 많지만 저분은 007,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잘생겼잖아요. <laughs> 그래서 인기가 많았던 거 아닐까? <laughs>
우리 러시아 유학생을 생각해 보십시오. 털 많은 이런 남자가 아니더라도 다 옆에 여자친구 있었습니다.
어떤 분이나.
뭐 길에서든 어디서 결혼했건 뭐 못 보셨습니까? 저는 많이 봤는데.
아하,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중생님이 평범해지는 곳에 가서 연애를 해야겠다 마음에 드셨다 이거죠?
그렇죠.
네.
오히려 외국에서는 이런 털이 있는 게 자연스럽고 당당한 이미지, 아니 상남자의 이미지여서 여성을 잘 보호하고 잘 케어할 수 있다, 그런 남자의 이미지였습니다.
중생님, 얼마 전에 파혼당하셨을 때 그런 남성적인 모습은 없었던 것 같은데 해외에서 <laughs> 먹히던가요?
해외에서 먹힙니다. 근데 이제 국내 들어오면 살짝 그 거세술을 당했는지 살짝 그 상남자 이미지가 줄어들어서 아마 파혼당한 걸로 생각됩니다.
제 생각인데 남성스러운 면이 없어서 파혼당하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
당신 내 외국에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잖아! <laughs>
아, 중생님이 계속 예민한 걸 건드니까 화를 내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걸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나도 다른 무대에 서면 이전과 다른 평가를 받을 수 있겠구나. 어쩌면 한국에서 단점이었다 하더라도 다른 문화권에서 아무것도 아닌 오히려 개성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잘 먹히던가요?
그럼요. 앞으로 뒤에 이제 그 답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저희가 채널을 설립한 취지입니다.
그렇죠.
시청자님들.
우리가 이렇게 단점을 가지고 있더라도 다른 시장에서 먹힐 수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현생님?
떠나면 됩니다.
그렇죠. 정답은 떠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떠났습니다. 사막에선 난로가 아니라 에어컨을 팔아야 합니다. 더워 죽겠는데 난로를 왜 팝니까? 안 그렇습니까, 현생님?
중생님, 제 생각은 좀 달라요. 이렇게 사막에서 저 난로를 팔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자가 되지 않는가 싶어요, 저는.
근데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왜 굳이 힘든 일을 사서 합니까? 편한 길이 있는데.
본인이 원하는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그러면 빨리 외국에 나가서 그 나라 문화권에 적응해서 그 여자를 찾는 게 더 맞지 않겠습니까?
예, 그것도 일리 있는 말씀이십니다.
그렇죠. 저는 그 방법을 택한 것입니다.
네.
굳이 힘들게 국내 찾는 게 아니라 내가 더 어필할 수 있는 시장에서 저를 파는 겁니다.
그러면은 날카롭게 생각해보면은 어차피 국내에서 나는 안 되니까 포기를 하겠다. 대신에 외국에 나가겠다. 이런 식으로 인식이 될 수도 있어요.
아니죠. 좋게 생각하면 집중과 선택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집중과 선택.
네, 네.
어떻게 보면 도피가 될 수도 있는데.
도피도 자신 있는 자만 할 수 있습니다.
예, 그거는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안 팔리는 곳에서 버티지 말고 떠나서 나를 필요로 하는 시장으로 옮겨야 한다는 이 말입니다.
근데 그런 얘기가 있어요. 국내에서도 안 먹히면 외국에서도 안 먹힐 수 있다고.
그거는 이제 외국에 적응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저같이 적응된 경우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 채널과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이게 댓글로 하면서 저희와 소통을 하면서 배워나가시면 저희와 같이 연애를 할 수 있고 저기 현생님과 같이 결혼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말하면 죄송하지만 우리 곽튜브님 계시잖아요.
네.
그분도 거의 러시아권에 정말 오래 있었지만 진짜 그 누구도 러시아에 있으면은 여자친구 생긴다고 하는데 그분도 결국에는 못 사귀었어요. 참고로.
그분과 우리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분은 슬기로운 국결생활 유튜브를 안 봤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그러기에는 우리가 너무 채널이 <laughs> 작지 않니? <laughs> 곽튜브 앞으로 열심히 해서 곽튜브보다 더 크게 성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 결과 성공했습니다. 이전에 어릴 때는 연애 한번 못 해본 모태솔로인 제가 대학생 이후에는 세상을 돌아다니며 나랑 맞는 문화권을 찾다 보면서 다양한 여자를 만나고 연애했습니다. 아일랜드, 터키, 독일, 프랑스, 폴란드, 벨라루스, 러시아, 에스토니아 등등 그녀들과 밥을 먹고 데이트하고 연애하면서 저에게 맞는 문화권을 찾아다녔습니다. 대답 됐습니까, 현생님? 한국에서 모태솔로가 될 수 있던 제가 연애를 성공했다는 이 말입니다.
좀 슬픈 거 아니야? 어쨌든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 얼굴로도 연애를 했는데 여러분이 왜 못하겠습니까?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같이 공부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함께 나아갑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